예, 개뿔이 뭐 별거 없지만은 마지막 인사하는 게 예인 것 같습니다. 예, 여러분 이 곱창볶음밥 <laughs> 이거는 <laughs> 좋아 입장. <laughs> 안녕하십니까, 휴마리입니다. 오춘봉입니다. 2022년 8월 28일, 예, 오늘은 일요일입니다. 일요일 저녁에 동춘돌 곱창이 와 있는데요. 여기 마치광장 옆인데 가끔 여기서 곱창 땡기면은 여기 와서 한 판을 시켜요. 45,000원짜리 한 판인데 한 두세 명 먹기 기가 막힙니다. 예, 지금도 밖에 사람들이 많은데요. 가서 돌판에 곱창, 한우 곱창입니까? 네, 이렇게 실내 전경은 깔끔히 되어 있는데요. 일단 곱창 나오기 전에 빈속에 짜르르, 예, 이렇게 째가 빠지고 이랬으면 소맥 한 잔으로 하루를 달랜 센스 가겠습니다. 1, 2, 3, 드르 비리바라뽕. 좋습니다. 공구리 한번 쳐줘라. 공구리 잠겼다.
왜 저기가 없지?
예, 여기 소스 만들라고 이렇게 나왔는데 간장 소스하고 여기 어떻게 만드는지 여기 정확하게 알바는 삼촌한테 물어볼게요. 야, 저쪽에 이제 한 판 대기 옵니다. 예, 와, 이 맛에 오는 거 아닙니까? 삼촌이 우리 소스 만드는 거 한 번만 도와주세요.
네.
예. 야, 요게 돌판에 그냥 한우 곱창 모듬입니다. 소스는 삼촌한테 좀 도움 좀 받으려고요. 제일 맛있게 먹는 거.
만들어 드릴까요? 아니면?
예, 한번 좀 도와주세요. <laughs>
네. 먼저 여기 있는 소금과 이쪽에 있는 참기름을 어느 정도 살짝 잠길 정도만 해주시면 되시고요.
네. 기름장. 고맙습니다. 또
옆에 칸엔 여기 있는 콩가루만 덜어주시면 되시고,
콩가루,
그리고 마지막 칸에는 이쪽에 있는 다진 마늘 한 스푼, 그리고 다진 고추는 2스푼 정도 넣어주시고요.
아, 다진 마늘. 예, 많이 들어가야죠. 그 맛으로 먹는데.
그리고 여기에 이쪽에 있는 간장 소스까지 섞어주시면 됩니다.
예. 아이고, 감사해요.
네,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예, 고맙습니다. 요거 딱,
네, 죄송합니다. 바로 뱉어드릴게요.
이건 좀 더 구워야죠? 예, 지금 3판대기 나는데요. 아, 요런 느낌이에요. 예, 조금 약간 옛날 생각도 나고. 사실 한 판에 45,000원이면 저렴한 건 아니에요. 근데 요즘에 삼겹살 1인분에 15,000원, 20,000원 하는 시대라 뭐 큰 차이는 안 난다고 봐요. 근데 각은 제대로서 나옵니다. 야, 이거 뭐 또 한 잔 말았은 게 뭐 있습니까?
손님, 드시는 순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예,
먼저 이쪽에 있는 빨간색 염통 먼저 갈색으로 변하시면 드시고요.
예,
그 뒤에 막창, 이쪽에 있는 대창, 그 뒤에 곱창 순서로 익으실 텐데 노릇노릇하게 익으면 드시면 되시고, 그리고 판 위에 기름이 많으시면 이쪽에 있는 단호박 치워주시면 이쪽에 기름 떨어지는 구멍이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고마워요.
아, 얼른 익었으면 좋겠네. 여기에 부추도 좀 나오고요. 예, 이거 파김치, 별미죠, 별미. 요렇게 한 상발이 해서, 자, 뭐 요놈 염통부터 익으면 시뻘건 놈부터 1바타, 그 나머지 대창하고 뭐 이거 뭐야, 막창하고 곱창은 예, 그 다음에 익는 대로 기름이 쭉 빠진답니다. 한 잔 마시자. 뭐 놀면 뭐해. 자, 하겠습니다. 1, 2, 3, 터르. 오늘은 돌곱창 한 판에 함께합니다. 비리바라뽕. 아, 곱창 익지도 않은데 두 잔째요. 완장었네. 인생 뭐 있습니까? 이게 고기가 안 익었은 게 요 파김치나 하나, 별미 별미 이런 거. 이거 뭐 사실은 뭐 사실 고기도 고기지만 이런 거면 끝나지. 아우, 새콤하면서 별미네, 별미. 빨리 익어라 이놈들아. 환장하겠네. 예, 여기 오뎅을 깜빡했네. 야, 한잔 공부 좀 쳐줘라.
카스요.
예.
염통은 드시면
염통 먹어도 돼요? 아이고, 지금 카스 하나 좀 시켰어요. 일단은 한 잔 먹기 전에 맛이나 좀 한번 보자고. 염통 시뻘건 놈인데, 예, 완전 살아 있습니다. 요거 기름 소금에 살짝 찍어서 한번 이렇게 염통에 한 잔 먹어야 되는데 한 잔은 동생이 말아줄 거예요. 야, 그냥 때깔이 기가 막힙니다. 염통이 원래 질긴 걸 알고 있는데 되게 쫄깃쫄깃 좋네요. 선도가 좋아서 그런지 몰라도 제가 예전에 그 모든 곱창 업로드 할 때는 서울에 왕십리 가서 먹을 때는 예, 곱창이 좀 질겼거든요. 근데 여기 동천 돌곱창 오니까 곱창이 부들부들하네요. 자, 뭐 있습니까? 인생 뭐 있습니까? 합니다. 1, 2, 3, 터르 비리바라뽕. 진짜 부드럽다. 야, 오늘 그냥 곱창 한 산발이에 진짜 행복하네요. 일단 오뎅도 저는 개인적으로 오뎅을 좀 좋아해요.
염통은 오래 구면
양념 소스 찍어서,
오래 구면 질기고 오래되거나 아니면은 그러면 저기 하고 하는데.
손가락 찍어서 소스 딱 고추 올려가, 예, 좋아 입장.
약간 돌판에 구니까 굽는 느낌도 있지만 약간 튀겨지는 그런 느낌도 없잖아 있네, 이렇게. 아우, 진짜 쫄깃하니 너무 맛있다. 아, 또 익은 거 있어요, 이모님?
이거 막창도 드셔도 돼요.
아, 이건 소막창.
앞접시가 지금.
네, 소막창이 익었는데요. 요거 소스 그냥 한 발이 딱 해서 부추에 살짝 얹어가 요런 느낌. 예, 없어가 못 먹죠. 이 좋아 입장. 어우, 부추도 새콤하면 너무 맛있네요. 전체적으로 고기가 부들부들 고소하고 생각보다 연합니다. 연해. 너무 좋네요. 예, 이따가 식사는 여기 1인 뚝배기 곱창 전골에 예, 볶음밥이 돼요. 볶음밥이 1인분에 3,000원이네. 가격은 일단 좀 있는데 뭐 그만큼 맛있겠지 뭐. 일단은 한 잔 먹으면서 끝까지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아, 일단 여기에 요 세팅, 예, 파김치에 부추에 양파에 그냥 오뎅에 예, 완발했습니다. 오늘 그냥 먹다 되져버릴랍니다. 예, <laughs> 좋아 입장. <laughs> 인생 뭐 있습니까? 즐겁게 합시다, 여러분들. 어우, 요 소스가 또 별미네, 별미야. 마늘과 고추와 간장 소스가 요놈도 딱.
셀프 코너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반찬은 셀프 코너라 가네요. 야, 요놈 하나 먹어야 되는데 아직 안 익었어. <laughs> 여러분들 여기에 곱창이 많지만 이 곱창의 꽃은 뭐냐면 여러분들 요놈 알곱창이에요. 알곱창. 이게 곱창 끝판왕이에요. 소스 팍 담가가 예, 부추에 올리고 또 파김치도 하나 올리고. 이게 끝판왕입니다. 끝판왕. 알곱창. 예, 좋아. 입장. 그래, 이 맛이야, 이 맛. 아니, 곱이 빵빵 터지고 고소하면서도 이건 술 먹는 기계. 야, 여기 한 잔 안 먹으면 반찬인 거 아시죠? 1, 2, 3, 더러, 여기 발라콩. 죽입니다.
그리고 여기 스페셜 한우 곱창 전골 1인 뚝배기 9,000원이에요. 9,000원. 여기 이모님이 추천해서 한 뚝배기 시켜봤어요. 얼마나 맛있걸 또 추천까지 해주신지 모르겠지만 먹다 죽은 귀신은 때깔도 곱다고 오늘 여러분 먹다 한번 대접을 합니다. <laughs> 네, 1인 뚝배기. 아니 1인 뚝배기가 뭐 1인이 아니라 이거 먹다 뒤지라는 건데? 이게 1인 뚝배기 9,000원. 이러니까 이모가 시키라고 했나 보다.
네, 주문하신 1인 뚝배기 안에서 끓여서 나온 거라 바로 드셔도 됩니다.
네. 네. 야, 여기 곱창 들어가 이게 9,000원이에요. 야, 그러면 이건 인정이다. 이거 한 판 45,000원에 예, 9,000원. 사실 이거면 소주 열대병, 열대병. 야, 사실 곱창 안 시키고 1인 뚝배기만 되면 우리는 끝인데. 야, 국물에 한번 치겠습니다, 이거. 또 넣었어? 아유, 저 얼큰한 국물에 좀 여기 한 대 받고 덜어줘 볼래? 국물 다 익었대야. 이거 덜어서. 야, 이게 1인 뚝배기인데 9,000원이면 여러분, 우리 그런 느낌이네. 매운탕집 가면 매운탕을 먹고서니, 예, 뭐, 회 먹고 매운탕. 그건 감자는 안 익었겠다, 인간적으로. <laughs> 국물하고 그냥. 뜨거워. 이렇게, 오케이. 다 됐네. 이거 개 코딱지 잡고 뜨겁다 하고 말이요. 네, 얼큰한. 아, 오늘 좀 뭔가 시원하고 칼칼한 게 땡겼는데, 이게 곱창이 될 줄은 꿈에도 상상 못했네. 아이고. 아, 여러분 8월의 마지막 일요일을, 예, 이렇게 시원한 야외에서 곱창 돌판 한 마리에 함께합니다. 가겠습니다. 1, 2, 3, 터르, 미리파라뽕.
추천한 이유가 있죠?
어우.
예? 추천한 이유가 있죠?
우리 이모님이 추천했는데 내 거 수저 어디 갔냐? 야, 이씨, 형 걸 네가 쓰면 어떻게? 저거 내놔. 너 썼어, 안 썼어, 수저? 이씨.
한번 빨아놓고
아니, 수저 이씨 빨았어, 안 빨았어?
왔어.
아유, 네 옆에 있는 씨, 형 거 수저 쓰니까 이거 환장하겠네. 네, 그냥 귀여우니까 봐줄게요. 그리고 그냥 1인 뚝배기에서 대충 나오는 게 아니라 이게 알곱창이 들어있네요. 사실 이거 이렇게 한 모금에 한 잔씩 먹으면 소주 20병 먹어, 20병. 와. 야. 일단 여러분 그 국물 맛이 우리 육개장 전문점 가면 좀 깊은 맛이잖아요. 그 맛이 나요, 그 맛이. 육개장 전문점 그런 맛이. 그리고 이런 알곱창이 정성껏 들어있네요. 야, 이건 무조건 시켜야 되겠다. 인정, 인정.
아, 기가 막히네. 자, 이렇게 뭐, 예, 막창에 곱창에 이제 대창까지 다 익었어요. 대창. 예, 요거는 여러분 고소함의 황태자지. 여기는 소스가 있어서 이 소스를 푹 찍어줘야 돼. 사정 없이 말이죠. 예, 이런 느낌에. 그리고 여기 부추하고 파김치 하나 올리고 콩나물까지 살짝 올려주면 3종 세트 끝났어요. 자, 한 잔 먹고 이제 요거 먹고서니 볶음밥으로 엔딩하려 합니다. 가겠습니다. 1, 2, 3, 들어 오늘 예, 곱창 돌판 한 판이에 그냥 뭐 <laughs> 아이고야, 감사합니다. 아이고 참, 인생 살면서 이런 맛도 없으면 의 삽니까? 예, 예, 뜨거워도 바로 먹습니다. 절대 불지 않습니다. <laughs> 어우, 뜨거운데 너무 고소하다. 와. 이제 맥주 할당량 끝나서 소주로, 예, 소주로 올린 거 타고 요거 먹고 볶음밥에 엔딩 소주 한번 해볼게요. 다른 데 담아주실 거잖아요.
네.
예, 요거 빼고서니 요 이모님이 저기 볶음밥이 완료됐다고 해요. 예, 요거 빼고서니 밥으로 그냥 밥 안주에 이제 남은 소주하고 뭐 부족하면 한 병 더 시키면 되고 그런 느낌이죠, 여러분. 일단 빼주시고요. 밥은 여기다 올려요?
예, 판이 틀려요. 판 자체가.
아, 판이 틀려요. 야, 오늘 일요일만 아니면은 그냥 소주 한 박스인데 여러분들 일요일이라 가볍게 그냥 미니엄으로 지금 한 서너 병, 네댓 병 먹었는데 이건 입가심도 안 한 거예요. 감사합니다. 남은 건 여기 담았고요.
나 이거 국물이 맛있네.
아이고, 안 뜨거워요? <laughs> 예, 다 그 분야의 전문가들이 있습니다. 일단은 저짝에서 또 이모님이 여기 볶음밥도 3,000원이지만 맛이 기가 막히다는데, 예, 일단은 요건 인정. 9,000원에 지금 여기에 지금 소주를 한 병 더 시킬 거예요. 이거 씨알도 안 맥혀. 이거 가지고 하나 더 추가. 근데 여기 알곱창을 넣어가지고 칼칼하게 좋아요.
야, 이거 도리뱅뱅 그 후라이팬이네. 야, 콩나물 국수에. 네, 저희는 지금 둘이 와서 밥을 하나 시켰어요. 근데 푸짐하게 나오고, 그리고 이 소주 한 병 더 시켜야 되니까 안주 삼아 시켰습니다, 여러분들. 네, 3,000원을 내더라도 아깝진 않는 구성이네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게 어떤 건 얼마고 어떤 게 옳고 그름 이런 건 없이요. 그냥 넉넉히 내고 즐겁게 놀면 되는겨. 아, 좋다. 요게 엔딩 한번 하겠습니다. 야, 이 볶음밥에 이제 마지막 엔딩 한 잔 마시면 딱 맞을 것 같네요. 예, 요거는 이렇게 곱창 볶음밥입니다. <laughs> 색깔도 예쁘고 소주 한 잔 따랐습니다. 가겠습니다. 1, 2, 3, 들어. 순서가 한 잔 먹고 밥을 먹는데요. 밥을 먹고 한 잔 먹고 밥을 먹는 게 볶음밥의 예의예요. <laughs> 가자! 입맛에 팅게 들어. 그러고서니 예, 요거 핸들링 있어요. 뜨거워도 뜨겁지 않습니다. 이 볶음밥은요, 언제나 사랑입니다. 예, 우리는 구라빵 빠꾸 없죠. 아이고, 그래도 마지막 인사나 해야죠. 뭐 이거 예, 개뿔이 뭐 별거 없지만은 마지막 인사하는 게 예의인 것 같습니다. 예, 여러분 이 곱창 볶음밥 <laughs> 이거는 <laughs> 좋아 입장. <laughs> 오늘 소곱창 한 판에 여러분 함께 했습니다. 고맙습니다. 1, 2, 3, 토로 입마에 팅게 고맙습니다.